미스트롯의 그녀가 조선해양축제 이곳 폐막 공연의 무대를 장식할 텐데요. 미스트롯으로 정말 많은 사랑을 받고 있고 또 우리 울산 출신이어서 더 반가운 이분의 무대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앞쪽으로 나올 때부터 많은 분들께서 함성을 질러주시고 반가워해 주셨는데요. 저도 실물로 뵀더니 화면에서 뵙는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다우시더라고요. 우리 홍자 씨의 무대 함께 할 텐데요. 지금 이곳에 얼추 2만 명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 걸로 추정이 되고 있는데요. 2만 명 모두 안전하게 관람할 수 있게 약속해 주실 거죠? 자, 그럼 홍자 씨의 무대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살아생전에 살아생전에 부질없는 눈물이니까 초점 눈동자를 보니 애처롭기 그지없구나. 내 상처 보듬어줄 사람 없이 외로이 살고 있구나. 지는 노을 바라보며 뜨거운 한숨 쉬지는 마. 살아생전에 살아생전에 시린 눈물 흘리지도 마오. 세월이 지난 후에 내게 남는 건 살아온 흔적뿐이니. 살아생전에 살아생전에 부질없는 눈물이니까. 형편없는 내 모습을 보니 서글픔에 젖어든.
위로해줄 사람 없이 홀로 살고 있구나. 지는 노을 바라보며 뜨거운 한숨 쉬지는 마오. 살아생전에는 살아생전에 시린 눈물 흘리지도 마오. 세월이 지난 후에 내게 남는 건 살아온 흔적뿐이니, 살아생전에는 살아생전에 부질없는 눈물이니까. 살아생전에는 살아생전에 사무쳐 가슴 아파도. 안녕하세요. 인사 한번 다시 올릴게요. 우려낼 대로 우려낸 곰탕 같은 목소리의 그녀 누군지 혹시 아세요? 안녕하세요, 홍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울산 엄마, 아빠, 오빠, 동생 여러분 잘 지내셨어요? 딸내미 홍자 울산 왔습니다. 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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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모여주셨네요. 한 2만 명 정도 된다고 하는데요. 제가요, 무명 때 울산에서 살면서 울산의 지역 가수로도 오랫동안 활동을 했었어요. 기억은 잘 안 나시겠지만 제가 이 조선해양축제에 올라오고 싶어서 정말 피나는 노력을 했던 게 정말 엊그제 같은데, 여러분들께 미스트롯으로 인해서 이렇게 이 자리, 이 무대에 설 수 있게 되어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감사합니다.
와, 정말 이 조선해양축제 정말 큰 것 같습니다. 와, 여기 밑에서만 구경하다가 위에 올라와서 보니까 진짜 감회가 새로운 것 같아요. 와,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오늘 남은 시간 즐거운 시간 되실 수 있게 아주 열심히 홍자 노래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곡을 불러드릴 텐데요. 이 노래로 우리 여러분들께서 많이 많이 홍자를 알게 되어준 정말 감사한 노래입니다. 상사화 불러드리겠습니다. 사랑이 왜 이리 고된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고운 얼굴 한 번 못 보고서 이리 보낼 수 없는데 사랑이 왜 이리 아픈가요? 이게 맞는가요? 나만 이런가요? 하얀 손 한 번을 못 잡고서 이리 보낼 수 없는데. 감사합니다. 다시 돌아올 수 없는 그 험한 길 위에 어찌하다 오르셨소. 내가 가야만 했었던 그 험한 길 위에 그대가 왜 오르셨소. 기다리다 봄이 오고 이 길을 떠나고 긴긴 겨울이 모두 지났는데 왜 나를 여러분, 홍자 실제로 보니까 어때요? 뭐라고요? 아유, 죄송해요. 제 귀가 안 좋아서. 뭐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울산의 딸 홍자, 여기 조선해양축제 매년 와도 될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울산 자주자주 와서 찾아뵙도록 할 텐데요. 그때마다 이렇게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번에도 왔을 때 정말 많은 환호를 해주셔서 진짜 많은 기운을 받고 갔던 기억이 나는데요. 여러분, 매번 홍자 보러 와주실 건가요? <laughs> 감사합니다. 그 다음 노래를 불러드려야 될 텐데, 여러분 홍자한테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laughs> 사랑참이요. 아, 사랑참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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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은 사랑을 받았죠. 그래서 이 노래 할 때마다 아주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때 그 마음으로 우리 울산 고향에 왔으니까 또 한번 열심히 불러보도록 할 텐데 물 한 잔 먹고 해도 될까요? 원샷 원샷. 안녕하세요. 와, 오늘 정말 저희 팬클럽 여러분들도 정말 많이 와주셨고 또 홍자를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보라색 풍선을 들고 계셔주시는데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와, 최고입니다. <laughs> 여러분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아, 이 기운 그대로 담아서 사랑참 불러드리겠습니다. 잡힐 듯 잡히지 않는 사랑이 너무 아쉬워. 다가가면 더 멀어지는 사랑 참 힘드네요. 참을만 해요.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참을만 해 괜찮아요. 힘들면 좀 어때요. 사랑을 잃은 아픔보다 참는 게 더 쉬워요. 들리나요 사랑아, 내 슬픈 사랑아, 보이나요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아, 내 아픈 사랑아. 사랑 참 힘드네요. 앵콜이요? 여러분 앵콜인가요? 홍자 노래 한 곡 더 해도 될까요? 알겠습니다. 아, 에? 뭐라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여러분. 홍자 노래 실제로 들으니까 저기 뒤에 분들 어떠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와, 저는 울산에서 언양에서도 살았고요. 삼산 그리고 또 옥동에서 살았어요. 20대 초반까지도 살다가 서울에 가서 아주 아주 열심히 살았는데 상경할 때 정말 한 단돈 200만 원가량 들고 서울로 가서 열심히 살아보겠다고 앞만 보고 달려왔던 게 정말 주마등처럼 고향에 오니까 생각이 납니다. 여러분, 앞으로 홍자와 오래오래 음악으로서 함께 해주실 건가요? 감사합니다. 홍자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곡은요. 제가 이 곡을 왜 선정을 했냐면 제가 일산지에는 정말 삶의 일상이 지쳤을 때 여유를 느끼러 여름에, 겨울에, 아주 가을에, 봄에 전부 다 제가 자주 왔었던 곳입니다. 그곳에서 우리 여러분들 일상에서 지친 거 마음에 여유를 좀 가지시고 오늘 하루 즐겁게 보내시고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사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 골라봤습니다. 아시는 분 함께 불러주세요. 고추 불러드릴게요. 앵콜이요? 홍자 오늘 집에 가지 말까요? 서울 가지 말까요? <laughs> 여러분들, 그러면 홍자 노래 한 곡 더 해볼 텐데요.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메들리 준비해왔는데 우리 여러분들 울산 여기 조선해양축제 일산지에서 나이트클럽으로 만들어도 될까요? 우리 엄마 아빠분들 다 일어날 준비 되셨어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여러분들 다 같이 불러주시고 다 같이 일어서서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laughs> 되셨습니까? 더 큰 소리로 되셨어요? 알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아싸! 다들 일어나세요! 다 나오세요! 아이고 좋다!
아싸! 여기 나오세요! 박수! 박수! 박수!
너무나도 그리운
아하!
그리움이 변했어. 사무친
다 같이 불러볼까요? 원한 맺힌.
원한 맺힌 마음에 잘못 생각해 돌이킬 수 없는 죄 저질러 놓고
때는
늦으리
아싸! 우리 할아버지 다 데리러 가세요! 아싸! 목포의 눈물 가볼게요! 여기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사공의 뱃노래 강물 흐리며
사막도
사막도 파도에 숨겨지는데
아싸!
부두의 새아버지 아롱차춘 호자라
이별에
이별의 눈물이야 목포의 소리.
여러분 다 같이 함성! 여기 엘레강스하게 앉아 계시지 마시고 일어나세요! 아싸! 우리 여러분 울어라 박살때 울고 눈물 박살때 갈게요. 전동차!
밭대기를 울고 넘는 우리 니마 물왕나 물왕나 저도리사 구주위에 첫눈 왕거미 왕거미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울었어 소리쳤어 가슴이 터지도록. 최고! 울산 최고다! 한 번 더 할게요. 천둥산 여기도 다 같이 할게요. 천둥산 박달재를 물고 넘는 우리 니마 아사 우랑나 저도리사 구주위에 첫눈 왕거미 왕거미 집을 짓는 고개마다 굽이마다 다 같이 울었어 소리쳤어 이 가슴이 터지도록. 한 번 더! 이 가슴이 터지도록. 최고다! 감사합니다! 홍자 또 올게요!
오, 여러분 우리 홍자 씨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니 이 정도.